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. 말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시편
이십삼 편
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. 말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이 영원히 서리라.
이사야 사십 장 팔 절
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.
말씀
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
내게 부족함이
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뭐더라?
풀.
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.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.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
시편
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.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
우리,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
서리라.
이사야
이사야 사십 사십 장 팔십
장 다시 사십 장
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.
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. 아멘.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. 아멘.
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. 아멘.
아멘.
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. 아멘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. 아멘.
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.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. 아멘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. 아멘.